안녕하세요. HCN 수능 특집 지역대학 입시백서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세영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대학 입시 시즌이 돌아왔는데요. 아직도 제가 수능 칠 때가 새록새록 떠오르곤 합니다. 저는 2008년도에 시험을 치른 08학번 여러분의 일일 선배이자 멘토로 나선 김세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용기와 응원을 날려드림과 동시에 우리 후배들을 위한 정보까지 가지고 왔는데요. 어떤 정보냐고요? 바로 요겁니다. 요즘 4차 산업혁명이라는 말 많이들 하죠. 여기에는 인공지능도 있고요. 사물인터넷, 로봇기술, 드론, 요즘 핫한 자율주행차, 또 VR도 있죠. 이렇게 정보통신기술로 이루어지는 수많은 신분야인데요. 새로운 분야, 새로운 직업이 나타났으니 당연히 대학에서도 발빠르게 움직여야겠죠. 4차 산업혁명에 필요한 인재를 기르기 위해 나섰습니다. 과연 우리 지역에는 어떤 학과가 생겨났는지, 어떤 인재를 원하는지 집중 탐구해보는 시간 가져봅니다. 구미하면 금오공과대학교죠. 4년제 중에서도 공학 중심의 특성화 대학입니다. 기업이 원하는 인재형에 맞춰 발빠르게 다가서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고요. 학생들이 다양한 연구와 도전을 할 수 있도록 지원도 탄탄하게 잘 되어 있는 학교 중에 하나죠. 4차 산업혁명에 발빠르게 다가선 금오공과대학교 함께 보시죠.
금오공과대학교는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도시인 구미의 중심에 위치해 있는 공학 특성화 국립대학입니다. 우리 대학은 세계와 함께 미래공학을 선도하는 대학이라는 비전하에 소통 능력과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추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통섭형 인재인 글로벌 아이콘 인재 육성을 목표로 인공지능, 빅데이터, 스마트 팩토리, 로봇 등의 4차 산업혁명 기술을 융합할 수 있는 교육 연구 환경을 갖춤으로써 우리나라 대표 공과대학으로 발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등록금 걱정 없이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우리 대학의 등록금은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수준으로 계열에 따라 약간 차이는 있지만 대략 170에서 190만 원 사이입니다. 또한 기숙사 수용률은 평균 44.7%로 타 대학에 비해서 월등히 높고 특히 1학년 신입생은 전원 기숙사 생활이 가능합니다.
금오공과대학교는 총 18개 학과로 학생을 모집하고 있는데 모든 학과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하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의 핵심 요소 기술인 데이터 분석 및 인공지능 기술을 전 학과에서 가르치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스마트 팩토리, 로봇, 사물인터넷, 무인이동체, 스마트 헬스케어, 바이오테크 등 다양한 첨단 융합 기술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첨단 분야의 전문 인재를 체계적으로 양성하기 위해서 2012년부터 메디컬 IT 융합공학과를 운영하고 있으며, 올해 입시부터는 AI 전문 인재 양성을 위한 인공지능공학과, 바이오 화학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화학생명과학과, 빅데이터 전문가 양성을 위한 수리빅데이터 학과의 3개 학과를 신설하여 신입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요즘 학점 관리는 기본이고 다양한 공모전 활동부터 어떤 팀에서 무슨 활동을 했는지 자신의 역량을 다양하게 어필하는 시대죠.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공모전 준비도 많이 한다고 합니다. 특히 금오공대는 취업을 연계시킨 동아리부터 다양한 공모전 활동을 하는 동아리, 학과를 활성화시킨 동아리 등 동아리 활성화가 잘 되어 있는데요. 선배들이 어떻게 활동하고 공부하면서 취업을 했는지 그 노하우를 배울 수 있다고 하니까요. 1학년 때 어떤 동아리를 선택할지 눈여겨봐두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많은 선배들이 졸업 후에 S전자는 물론 다양한 국내외 기업에서 전천후로 활동 중이라고 해요. 그 노하우 배우는 것도 중요하다는 점 별표 쫙쫙쫙.
올해 정시 일반 전형 모집 인원은 가군 143명, 나군 256명으로 작년보다 1명 늘어났는데 최종 모집 인원은 수시 모집 결과에 따라서 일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작년과 동일하게 수능 100분위 점수로 환산 점수를 산출하여 평가를 하는데요. 전체 모집 단위에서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 등 4개 영역을 모두 반영하지만 탐구 영역에서는 사회탐구와 과학탐구만 반영하고 직업탐구는 반영하지 않습니다. 또한 반영 영역 중에서 하나라도 미응시하는 경우에는 불합격 처리가 되니까 수험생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리 대학은 학생의 진심인 대학, 교육의 진심인 대학으로 인정받기 위해 구성원 모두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미래공학을 선도하는 대학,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대학, 대한민국 대표 공과대학, 금오공과대학교가 여러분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넓고 넓은 대학가의 수많은 전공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꿈, 목표, 그리고 직업, 미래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죠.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찬찬히 생각해 본 후에 후회 없는 전공을 선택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예비 22학번 신입생 여러분, 파이팅!